허벅지. 엄마, 다른 데는 살이 빠지는데 다리는 왜 안 빠지지? 나이 들면 다 빠지고 날씬해진다. 걱정 말고 기다리라. 도대체 언제쯤 빠지는 건데? 육십 넘어가면 다 빠진다. 그때 빠져서 뭐하게? 그게 빠지는 거야? 쪼글거리는 거지. 이십 대 때 한참 살 빼고 자신있게 흰색 바지를 사서 입었는데 백마의 다리 같은 튼튼한 나의 허벅지. 시작은 고등학교 때부터였나 보다. 나의 고등학교는 산 정상 바로 밑에 있었고 첫 일 년은 정문까지 가는 것만으로도 등반이었다. 고삼쯤 되니 교문 닫히기 전에 백 미터 전력 질주 할 수 있게 되었다. 덕분에 순간 집중 무산소 근력 운동을 자주 하게 되었다. 운동 직전이나 운동 중 섭취하는 탄수화물과 단백질은 포도당을 근육으로 유입시키는 양을 증가시켜 에너지를 높여주고 지구력을 증가시켜준다. 또 운동 직후 사십오 분은 근육 성장에 있어 가장 중요한 시간인데 이때 먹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은 근육 내에 글리코겐을 저장시키고 인슐린의 도움으로 근육 발달을 촉진시키게 된다. 운동 후 회복 단계에서는 근섬유수를 늘리고 키우며 소모된 글리코겐을 재충전하는 시간이다. 따라서 근육이 증가하기 위해서는 운동, 영양, 즉 단백질, 탄수화물, 휴식이 모두 중요한 요소다. 이공삼공 때 근육량, 근력을 최고점으로 근육 테크를 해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노년에 근 감소가 덜 하게 되고 기초 대사량이 쉽게 떨어지지 않는다. 나는 그렇게 고교 시절 훈련된 두 다리를 가만두지 못하고 대학을 들어가자마자 합기도를 배웠다. 나라를 구하겠다는 것도 아닌데 어쩌겠다고 합기도장에 가서 쪼그려 앉아 뛰기, 낙법 같은 것을 배우며 다리를 못살게 굴었는지 이십 대 중반에 들어서는 살을 빼겠다며 밤마다 마당에서 줄넘기를 하고 술자리나 회식을 하고 들어온 날 밤에는 밤 열두 시에 뛰쳐나가 학교 운동장을 열 바퀴씩 돌고 오곤 했다. 우리 언니는 생존에 꼭 있어야만 할 정도의 근육만 갖고 있다. 작은 오빠도 길쭉하고 기력 없는 몸을 가진 저근육남이다. 마당에서 줄넘기나 덤벨 운동을 하는 나를 보고는 얼굴까지 이불 덮고 다리만 내놓고 자면 도둑 걱정 안 해도 되겠다는 둥, 언제 축구부에 들어갔냐는 둥, 종아리가 임신도 하냐는 둥 늘 나를 놀렸다. 서른이 막 넘었을 무렵 허리가 안 좋아 요가 학원을 가려다 그 아래층 발레 학원을 등록하게 되었다.
한 일 년을 학원에서 살다시피 하면서 몸도 탄탄해지고 살도 빠졌지만 늘 발끝으로 서 있으면서 급기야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근육들이 점점 바윗덩이 같이 단단해져 갔다. 신체 중 근육 생성이 가장 잘 되는 부위는 허벅지와 엉덩이다. 그때는 원망스러웠던 허벅지였지만 지금은 의도치 않게 이십 대 때 해둔 근육테크 덕을 톡톡히 보고 있다. 삼십 대 초반 책상 앞에 오래 앉아있게 되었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도 역시 운동을 했지만 그때는 살이 빠지지 않았다. 이는 서른이 넘으면서 미토콘드리아 에너지 생성률이 떨어지면서 신진대사율도 떨어지고 간에서 생성되어 지방을 태워주는 엘카르니틴도 점점 부족해지면서 생기는 현상이다. 특히 점심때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서 이들이 전원 포화와 지방으로 변신해서 복부와 허벅지에 자리를 잡았던 것이다. 또한 시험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으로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졸이 과분비되어 식욕이 증가하고 지방 분해가 덜 되었을 것이다. 슬픈 건 사십 대 이후 전혀 운동을 안 하게 되면서 근섬유수와 굵기가 모두 감소되고 근육량과 근력이 떨어지고 그 자리에 지방이란 녀석이 턱하니 자리한다는 것이다. 근감소증은 대사질환과 연결되면서 당뇨 발병률을 네 배나 높인다. 이십 대 때 못 모르고 부끄러워 여겼던 튼튼한 내 허벅지. 이젠 다시 되살릴 때다.